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기생조합 만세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생조합 만세운동. 이 기생조합 만세운동은 1919년 기생조합 소속 기생들이 전국 각지에서 전개한 일련의 독립만세 시운동입니다. 1919년 서울에서 3.1운동이 전개되고 전국 각지로 파급되자 진주, 수원, 해주, 통영 등지의 기생들이 독자적으로 만세 시위를 통한 항일 투쟁을 전개했습니다. 3월 19일 진주에서 기생독립단 일대가 태극기를 선두로 촉석루를 향해서 시행진하면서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때 일본 경찰이 기생 6명을 붙잡아 구금하였는데 한 금안은 손가락을 깨물어 흰 명주자락에 기쁘다 삼천리 강산에 다시 무궁화 피누나 피누나 라는 가사를 혈서로 썼습니다. 혈서 보시겠습니다. 혈서는 보통 피로 글씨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아주 심각할 때 혈서를 많이 쓰지요. 혈서는 자기 몸에 피를 내어서 자기의 결심, 맹세 따위를 글로 쓰는 것입니다. 또는 그 쓴 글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3월 29일에는 수원 기생조합 소속의 기생일동이 검진을 받기에 자해병원으로 가던 중 경찰서 앞에 이르러 독립만세를 불렀습니다. 이때 김향화가 선두에 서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치자 뒤따르던 여러 기생들이 일제히 만세를 따라 불렀습니다. 이들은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도 경찰서 앞에서 다시 만세를 부르고 헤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주모자 김향화는 일본 경찰에 붙잡혀서 6개월의 옥고를 치렀습니다. 옥고는 감옥살이를 하는 고통입니다. 김향화는 1919년 기생만세운동을 주도한 독립운동가입니다. 1919년 3월 29일 다른 기생들과 함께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던 중 그녀가 동료들을 설득해서 독립만세운동을 벌였습니다.
일본 경찰은 김향화를 만세운동 주도자로 체포했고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에서 유관순과 같은 방에 수감되었습니다. 2009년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1919년 3월 31일 오후 안성조합 기생들이 만세를 부르며 시위운동을 시작하자 안성 각지에서 군중 1000여 명이 함께 태극기를 일제히 흔들고 군청과 경찰서, 면사무소에 들어가 태극기를 꽂고 산이 진동하도록 만세를 부른 뒤 안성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만세를 부르다가 저녁에 다시 만세를 시작해서 안성군중 약 3,000명이 등에 불을 켜들고 만세를 불렀습니다. 4월 1일에는 황해도 해주에서 읍내 기생 일동이 손가락을 깨물어 흐르는 피로 그린 태극기를 들고 독립만세 시위운동을 전개하였는데, 이에 용기를 얻은 민중들이 참여함으로써 만세 시위 군중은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당시 해주 기생 중에는 서화에 능숙한 기생조합장 문월선을 비롯해 학식이 있는 여성들이 많았는데, 이날 문월선, 김해중월, 이벽도, 김어리, 문향이, 화용, 금이, 체주 등 8명이 구금되어 옥고를 치렀습니다. 또 4월 2일에는 경상남도 통영에서 정홍도, 이국희를 비롯한 예기조합 기생들이 금비녀, 금반지 등을 팔아서 광목을 구입해 만든 소복 차림을 하고 수건으로 허리를 둘러맨 33명이 태극기를 들고 만세시위 운동을 전개하다가 세 사람이 붙잡혀서 6개월 내지 1년의 옥고를 치렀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1919년 고종황제가 일제에 의해 독살되자 김향화를 비롯한 기생, 광대, 배우들이 휴업하고 근신에 들어갔습니다. 1919년 고종의 장례에 맞춰서 수원 기생 20여 명이 소복을 입고 나무 비녀를 꽂고 짚신을 신고 수원역에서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서 대한문 앞에서 망곡했습니다. 망곡은 국상을 당해서 대궐문 앞에 백성들이 모여서 고가는 것입니다. 국상은 왕이나 왕비가 상을 당하는 거죠. 수고하셨습니다.